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이 덥고 바쁜 와중에서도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무거워 보일 수 있는 더 케이 나인 차량을 조금 더 부드럽게 완화시켜줄 딥크로마 블루 색상을 품고 있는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터보 이륜 마스터즈 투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마스터즈 투 등급에서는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turn signal 방향시 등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스포터링 휠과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고급 옵션이 기본 적용이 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전자 계기판과 그 다음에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적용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제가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삼칠칠 소의 일육오팔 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 딥크로마 블루 색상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오묘한 색상의 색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더 케이 나인 차량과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리고 이 무거워, 무거워 보이는 이 더 케이 나인 차량을 조금 더 부드럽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까지 모두 실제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향시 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구 인치 스포터링 휠에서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까지 다 깨끗하게 해놓은 상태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딥크로마 블루 색상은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이쁜 외관 상태, 그 다음에 깨끗한 외관 상태들까지 지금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웅장함과 세련미가 공존하는 그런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두 줄의 리어 램프와 턴 시그널 방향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 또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트렁크 공간한 상태 청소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기본 적용으로 지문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들까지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내부에서는 베이지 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외관이 정말 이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정말 좋기 때문에 특이사항 없이 이 화사한 베이지 톤 실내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자, 이 차량 삼 점 사 터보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죠. 자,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차량 엔진 상태 보여드리면은 떨림 없이 아주 조용하게 정숙성 있게 걸린 이 차량의 실키로수 팔만 이천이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또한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먼저 도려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 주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나 해짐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이 들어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나 전동 트렁크 버튼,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십일 점 삼 인치 전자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T칸 이 계기판을 이렇게 입맛에 맞게 변경하시면서 이렇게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모니터 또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사각지대까지 모니터 안에서 확인하시면서 안전 주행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이 점 삼 인치 오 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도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일명 유보 서비스라고 불리우는 이 옵션인데, 자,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정품 유에스비 선을 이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고요. 설정창에 들어가셔서 차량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까짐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이 단 열선, 그리고 에어컨 시스템 체크하고 있는데 에어, 에어컨 시스템 또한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아래쪽에는 around view 버튼이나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보여드리면서, 자, 전면부 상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스톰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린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들 보여드리면은 베이지 톤으로 뒷좌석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일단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 추가 옵션 한 가지 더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 이용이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 에어컨 조-, 조절 버튼들까지 뒷좌석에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오 세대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가 되면은 전동 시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rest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뒷좌석 등받이 각도까지 버튼 한 번으로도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되돌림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이렇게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대형 세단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옵션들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대형 세단 뒷좌석만의 옵션이죠. 양쪽 거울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러 쪽에도 이렇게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더 시원하고 따뜻한 바람을 한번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고 내외관이 정말 이쁜 더 케이 나인 삼 점 삼 터보 이륜 마스터즈 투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트윈 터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이 더 케이 나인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내외관이 정말 이쁩니다. 딥크로마 블루 색상과 베이지 톤의 색상 조합으로 이 무거워 보일 수 있는 더 케이 나인 차량을 조금 더 부드럽게 완화시켜줄 그런 색상 조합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마스터즈 투 등급에서는 다양한 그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turn signal 방향 시등, 그 다음에 전자 서스펜션과 십구 인치 스포터링 휠, 그 다음 디지털 전자 계기판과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브이아이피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고 실키로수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육천구백오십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삼천사백사십만 원, 삼천사백사십만 원에 한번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